자리와는 좀 충분한 거리를 유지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적인 코로나 확산세가 아직 진정되지 않았고 학교도 이 위험 상황의 예외는 아닙니다. 8월 11일부터 23일까지 약 2주간 수도권 지역에서만 약 193명의 학생 교직원이 확진되었고 등교 수업을 시작한 이후 확진자의 76%가 최근 2주 사이에 발생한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 지역의 유치원, 초중고등학교와 특수학교는 8월 26일 내일부터 9월 11일까지 원격 수업으로 전면 전환합니다. 다만 진로와 진학 준비가 시급한 고등학교 3학년과 학습 결손 최소화와 학생 보호를 위해 등교 수업, 등교 활동이 꼭 필요한 학생은 원격 수업 전환 대상에서 제외하되 대면 등교 시에도 거리두기나 마스크 쓰기 등의 방역 수칙을 준수하여 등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원격 수업 전환에 따른 학부모의 돌봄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1학기처럼 돌봄이 꼭 필요한 가정의 자녀를 대상으로 긴급 돌봄에 준하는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를 위해 교내 활용 가능한 공간을 확보하고 방과 후 강사나 퇴직 교원 등 자체 인력풀을 적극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돌봄에 참여하는 학생들에게는 중식으로 학교 급식을 제공토록 하여 학부모의 부담을 줄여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다시금 일상으로 학교로 돌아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협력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교육부와 시도교육청이 함께한 수도권 지역 학교의 원격 수업 전환 결정이 현재 수도권 지역의 감염 확산을 막는 시금석이 되길 기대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